아이고, 벌써 아침이네. 아, 빨리 우리 농작물들이 얼마나 자랐는지 봐야겠어. 아이고, 아유, 아침이 되게 빨리 찾아와. 눈 감았다 뜨니까 벌써 아침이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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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많이 자랐구나, 우리 애들. 음. 아유, 내가 이렇게 소소하게 땅을 얻어가지고 농사를 지으며 평화롭게 살 줄이야. 아휴, 옛날엔 그렇게 나쁜 일들을 하면서 살아왔는데 역시 평화롭게 사는 것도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. 그래도 되게 나쁜 짓을 좀 많이 하고 막 총도 쏘고 막 오토바이 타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농사 짓는 게 재밌다니. <laughs> 아무래도 이렇게 막 신기한 농사기구들이 추가되니까 아유, 농사 짓는 게 옛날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. 아유, 어서 빨리 이 녀석들이 자랐으면 좋겠는데. 아유, 이 녀석들 언제 자랄지 모르겠구만. 후딱후딱 자라라 얘들아. 아유, 아유, 집에서 좀 쉬고 있어야겠다. 아유, 올라가가지고 우리 애들 얼마나 잘 자라는지 구경이나 해야겠어. 어차피 할 것도 없고. 이게 귀농을 하니까 가장 심심한 점이 할 게 없어. 농사를 다 지으면. 아유, 여기 어디서 바라보는 게 가장 좋으려나? 여기가 좋고. 뭐야 저건? 여기 외진 곳까지 사람이 오네?
룰루룰루룰루룰 룰루룰루.
쟤는 뭐 하는 사람이길래. 아유, 올만도 하지.
야호! 마침 배고팠는데 여기 웬 농사밭이야?
뭐야, 뭐야, 저 뭐 하는 짓이야? 저놈 미쳤나?
우, 누가 지어놨나 보네?
저 뭐, 뭐 하는 놈이야 저거?
우, 밥 먹자 밥! 와!
야, 저 뭐 하는 놈이야?
배고파!
야, 이놈아, 썩 안 꺼져? 이런 도래 미친놈이?
어? 뭐야, 주인 있는 땅이었어? <laughs> 몰라, 빨리 풀어, 빨리 풀어!
야, 너 안 꺼지면, 어? 너 죽을 수도 있어, 임마! 안 가?
죽여봐, 죽여봐!
뭐야, 이 물 때문에 안 올라가죠? 안 가?
안 가, 안 가!
미친놈, 너 죽여버릴 거야!
야야야야야야야!
야, 이놈아! 야, 이놈아! 저리 안 꺼져!
와, 미쳤나, 저 아니!
야, 야, 이놈아!
이쪽으로 달려!
야, 이놈아! 야, 우리 농작물들, 이놈아!
아야, 아야!
저리, 저리 안 꺼져, 이놈아!
아, 잘 먹을게요!
나 다시 오면 다 그때 죽여버릴 거야, 이놈아! 저 미친놈이 우리 애들! 아! 우리 애들아? 얘들아? 얘들아? 왜 폐허가 됐어? 얘들아!
결심했다. 그래, 나는 이렇게 농사를 지으며 편하게 살 바에 저런 미친놈들을 다시 사냥하러 다니는 스나이퍼가 되겠어. 저 미친놈! 언젠간 내가 다시 복수를 하고 말리다. 하.